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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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한번 하는 거예요.
뭐 하려고, 선생님?
실력이 갑자기 확 늘어가고 이런 부분들을 남기려고.
네. 공유해야 돼? 사람들하고 공유해야 돼?
정리. 쌤은 처음에 배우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어려우셨어요?
네. 바리깡이요.
바리깡이요?
네.
음, 네.
지금 잘하죠? 겁내, 겁나 열심히 했지. 선생님이 잘 가르쳐 줬으니까. 선생님이 잘 가르쳐 줘서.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사 개월 만에 할 수 있다.
네. 할 수 있다.
네.
미용실 창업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파이팅!
화이팅!
<laughs> 제가 지금 바리깡이 좀 이게 익숙해지니까 어떠세요?
나는 그렇게 봐요. 네. 좋아요. 자유자재로 되니까.
자유자재.
네.
음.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처음에 못했잖아요. 짧은 머리.
네.
근데 지금은 재밌어요.
일단 그리고 이제 그런 겁이 좀 사라지니까 조금 디자인을 표현하는데 좀 자유롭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당당해지지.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쌤 덕분이죠.
이제 궤도에 올라오셨어요.
아직, 아직 멀었죠. 뭐 이거 이 정도 한다고 궤도를 올라.
이제는 스스로 하면서 많이 이제 좀 깨닫고 이런 부분들이 좀 더
그러니까요. 근데 아직 멀었어요, 선생님.
많이 해봐야죠.
아직 멀었어요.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세요.
여러모로 화이팅 해야죠.